Hello everyone. Welcome to English Bible Quiz. 영어성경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What did they do with Jesus' clothes? What did they do with Jesus' clothes? Answer number one, they burned them. They burned them. Number two, they cast lots. They cast lots. Number three, they gave them to his mother. They gave them to his mother. Number four, they sold them. They sold them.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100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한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did they do with Jesus' clothes? 무엇을 그들이 했나요? 무엇을 가지고? Jesus' clothes. 예수님의 옷을 가지고 그들은 무엇을 했나요? Answer number one. They burned them. Burn, 태우다죠. Them. 그들이 그것들을 태웠다. Number two. They cast lots. 그들은 제비뽑기들을 했다. 자, 여기서 사실 cast라고 하는 단어는요, 던지다예요. 또 투표하다, 또 배역을 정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lot 할 때 lot 하면 추첨, 당첨, 제비뽑기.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비뽑기를 할 때 뭔가를 흔들면서 던졌다 이런 것들이 포함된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비뽑기를 하다라고 하지만 뭔가를 제비뽑기를 던져서 어떤 것을 결정했다 이런 부분이죠. Number three, they gave them to his mother. 그들이 그것들을 주었어요. 누구에게? 그분의 어머님에게. 예수님의 어머님에게. Number four, they sold them. 그들은 그것들을 팔았다 라는 내용이죠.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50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영어 성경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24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And they crucified him. Crucify 하게 되면 이게 십자가 못 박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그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Dividing up his clothes. Divide up 하게 되면 divide 나누다죠. 그분의 옷을 나누면서 they cast lots. 그들은 제비뽑기를 했어요. 왜 했죠? To see, 알아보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보죠? What each would get. Get은 얻다니까 각자가 무엇을 얻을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래서 제비뽑기를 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They cast lots. 그들은 제비뽑기들을 했다. 이 부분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